안녕하세요, 좋은생각 황병준입니다. 요즘 계속 신제품이 나오는데 제가 본 이래 가장 가장 비싼 자전거, 어, 이천칠백만 원 정도. 왜냐면 원래 자전거는 이천오백이고 여기저기에 이제 그 구성품을 달아서 이천칠백만 원 자전거가 있어서 한번 구경을 왔습니다. 어, 제가 탈 수 있는 자전거는 아니죠. 그래서 어디로 왔냐면 여기 구리 킹바이크, 예, 구리 킹바이크 전화번호 오오육에 이사구사 이쪽에 왔는데 한번 그 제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콜나고를 타고 있다 보니까 콜나고 제품에 대해서 관심도 있고 또 이런 제품이 있구나라고 해서 한번 보는데 대박입니다. 한번 보시죠. 자, 여기 포크 부분인데 요게 중요한 것 같아요. 모토키 요시오라는, 그러니까 일본 사람인데 이 사람이 그 이탈리아에서 있나 봐요. 그, 그 리미티드 에디션 해갖고 요 그 사람하고 얘 이 그 콜나고하고 콜라보를 한 제품입니다. 자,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생겼는데, 그러면 그러니까 에디션 모델이어서 국내에 다섯 대만 들어왔다고 얘기는 해요. 그래서 지금 벌써 출고가 되는 곳도 있고, 예, 여기도 약간 출고되기, 출고 직전에 조립한 상태입니다. 제가 영상을 보고 난 후에 그 후에는 다시 볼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구동계 깜파놀로 슈퍼레코드, 아, 역시 최상급입니다. 최상급 슈퍼레코드. 예, 이거 이제 아무래도 캄파놀로의 변속 방식이겠죠. 그리고 핸들바도 콜나고 세트 원래. 그리고 요거, 야, 요렇게 돼 있고, 휠은 보라 울트라, 보라 울트라 더블유티오 사십오 밀리미터짜리입니다. 더블유티오 사십오 밀리미터짜리 요렇게 되어 있고, 어, 마찬가지 캄파놀로, 그러니까 콜나고하고 여기에 그냥 캄파놀로로 도배를 한 거예요. 완전히 씨육십팔 버전인데 에디션 모델이기 때문에 어, 쉽게 구할 수가 없는 모델이죠. 그리고 옆에 딱 이렇게 콜나고 있고, 케이지도 콜나고, 요 하, 비싸죠, 비싸. 어, 요거 이제 얘도 기념 그 세트로 나오는 거고, 얘를 보면 모토키 요시오 하, 리미티드 에디션. 우리나라 사람들이 리미티드 에디션을 참 좋아하는 편이죠. 그리고 구동계에 하, 언제 써보고 안 써봤는지 모르겠네요. 슈퍼레코드. 슈퍼레코드를 써본 일은 없고, 캄파놀로를 크로몰리 탈 때 한번 써봤는데, 아, 그리고 뭐 영어로 써있는데 영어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이탈리아에서 만들었다 이거고, 슈퍼레코드, 하, 음, 뭐 그냥 간지죠. 뭐 이거 카본으로 되어 있고 뭐 경량화 되어 있고, 무게는 솔직히 안 재봤어요. 무게는 의미 없다. 아, 그리고 타이어는 피넬리를 하고, 그 다음에 요거 이제 가민 아리아 후방에 오면 가민 쪽에 이제 전달해 주는 거, 그리고 여기 가민 넬리 하, 파워미터까지 이렇게 되어 있고, 군데군데 콜나고 이렇게 하, 마크가 있고, 아, 안장은 사람마다 틀리고 매장마다 좀 틀리죠. 예. 셀레 이탈리아, 이게 최상급 버전일 거예요 아마. 부스트에. 하... 안장은 근데 솔직히 안장은 어, 엉덩이하고 궁합이 잘 맞아야 되기 때문에 어떤 안장이 좋다 이런 건 좀, 어, 몇 개를 추릴 수는 있지만 그래도 안장은 자기 엉덩이하고 잘 맞아야지만 그게 최상의 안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밸브캡 쪽에 이제 캄파놀로 이 마크도 있고, 아, 여기 디스크 크, 이쁘네요, 이뻐. 아, 요렇게 딱 구성이 되어 있는데 지금 이제 요, 요거하고 아리아하고 그 다음에 그 가민 천사십인가 그런 것까지 다 포함해서 이천칠백 정도 된다고 얘기를 해요. 어, 제가 뭐 본 이래 가장 비싼 자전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직접 만져보는 이렇게 어우 비싼. 아, 요거는 진짜 제 생애 가장, 물론 요거보다 비싼 자전거도 있는데 한번 보긴 했는데 그때 아, 찍었던 게 다 날라가서 제가 영상 올리는 것 중에는 가장 비싼 자전거가 될 것 같습니다. 야, 여기에 진짜 무게를 한번 들어볼까? 어우, 어? 아주 뽀송뽀송합니다. 아, 음, 참. 그래서 요거를 아마 소장 가치도 있겠지만 에디션 모델이라다 보니까 소장 가치도 있겠지만 아무래도 파워풀하고, 그러니까 부드러우면서 힘 전달이 잘 되는 그런 컨셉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뭐 씨육십팔, 그러니까 C 시리즈의 아직 이제 최막판인데 브이쓰리 알에스 포가 나왔었기 때문에 이제 씨 육십팔 이전 이, 이후 버전도 C 시리즈의 이후 버전도 나오겠진 하겠지만 그래도 요게 하, 제가 본 이래는 마지막인 것 같아요. 마지막이라기보다는 나중에 또 그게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C 시리즈 씨 육십팔 중에는 가장 에디션 모델이어서 가장 핫한 모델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좋은 제품, 제 좋은 제품을 한번 소개해 드려 봤습니다. 그래서 콜나고에 관심 있고 하신 분들이 뭐 문의 전화나 이런 것들 많이 하시는데 저한테 하지 마시고요. 저한테 해봤자 저도 잘 몰라요. 저는 모르고 하시고 싶으신 분은 자, 제가 번호 여기 있죠. 킹바이크 오오육에 이사구사 공삼일입니다. 공삼일 이쪽으로 전화를 하셔가지고 어, 제 영상 봤다고 얘기를 하시면 조금 더 친절하게 <laughs> 더 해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워낙 금액대가 있기 때문에 뭐 할인이나 이런 거는 잘 저도 잘 모르겠고, 할인보다는 이건 돈 주고도 지금 빨리 줘도 구할까 말까 하기 때문에 빨리 서둘러야 되는 그런 자전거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모키토 요시오 에디션 모델 소개 한번 해드려 봤습니다.
아, 군침이 넘어가네요. 한 번만 타봤으면 하는 생각들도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아무튼 좋은 자전거 소개해드려봤습니다. 이상 좋은생각 황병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